안녕하세요 여러분, 주꿈입니다. 아, 간만이죠. 이씨 삼형제 포함 이제 스푸트니크 위탁생산 관련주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제 채널을 진짜 오래 보신 분들은 다 알 거예요. 우리가 이거 옛날 영상 다 있어요. 한번 돌려보세요. 이게 진짜 이걸로 우리 돈 진짜 많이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 예전에 막 그 얘기를 말씀드리자면 뭐 이트론 아마 이때였을 거예요. 아마 이 당시 내가 아마 이 당시였나 보다. 이 당시 이게 막 삼 분봉으로 봤을 때 얘가 흐름이 되게 비슷했거든요. 이게 어떤 흐름이었냐면 지금은 이제 보이진 않지만 예를 들어서 보이지가 않네요. 어, 그냥 그 당시에 어땠냐면 이렇게 올라요. 버텨요. 이때 사면 돼요. <laughs> 이때, 이때 한 육십 분 기준으로 잡고 육십 분 동안 약간 횡보를 했다. 일단 들어가자. 그거 먹을 때가 확률적으로 훨씬 더 많았거든. 갑자기 슈팅 빡 주고 이때 빨리 팔고, 아니, 또 그냥 그 다음날 다시 들어가서 또 만약에 떨어졌을 땐 달라요. 떨어졌을 때는 아니었고 근데 올라갔어. 근데 여기서 뭐 횡보를 해. 한 시간 이상. 어, 그럼 들어가자. <laughs> 들어가서 먹고. 아, 이랬던, 이랬던 기억이 있는데, 뭐 아무튼, 어, 지금 이게 지금 더블유에이치오 승인만 기다리고 있잖아요. 사실 이거 내용을 보시면 좀 이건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보면은 이제 이 알디아이에프가 뭐, 근데 이게 항상 문제는 얘네는 러시아만 이말하거든요. 러시아에서만. 어제 더블유에이치오 스푸트니크 V 승인 지연되는 건 사소한 문제다. 그래서 그 사소한 문제가 뭐냐라고 했을 때 이런 거라는 거예요. 러시아 보건부는 더블유에이치오와 협력에 대해서 매우 긍정적인 접촉을 유지하고 있다. 우리가 이해하는 한, 우리가 이해하는 한, 이게 약간 좀 애매하긴 한데, 여전히 남아있는 장애물은 사소한 것. 어, 관료적 문제에서 비롯됐다. 그래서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자, 그리고 뭐 이제 오미크론에 대해서도 막 언급을 했대요. 근데 얘네는 너무 자뽕이, 국뽕이 심해. 그냥 국뽕이야 다. 국뽕이 너무 심해서 얘 보면은 연구소는 스푸트니크 V와 뭐 이거에 대한 다른 변이 감염에 높은 효능을 가지고 있는 만큼 오미크론도 무력화시킬 것으로 보고 있다. 그러니까 너무 너무 이 실제로는 이엠에이나 에프디에이 승인도 받지 못했어요. 어. 근데 더블유에이치오가 승인할 것이라 밝혀서 이제 우리 위탁 생산 계약서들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다 뭐 이런 얘기인데, 어제 이 밑으로 쫙 나와요. 제가 그 위탁 생산해주는 그런 회사들이. 근데 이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지. 사실 그리고 여기서 하나 좋은 거는 유럽 쪽에서는 또 좋게 얘기를 했어요. 헝가리가 유일하게 지금 좋게 얘기하고 있어요. 스푸트니크 V에 대해서. 그래서 이게 만약에 된다 치면은 일단은 뭐 당연히 이 이트론, 이화전기, 이아이디 얘는 진짜 그냥 스푸트니크 V 관련주거든요. 그리고 얘네가 다 같이 엮여있는 한 회사입니다. 제가 알기로. 회사는 아니더라도 어쨌든 계열사? 어쨌든 이게 다 엮여있는데 지금 보면은 매동이 아마 미친 것 같아요. 매동이 좀 미친 것 같은데 보시면 알겠지만 이트론 같은 경우에 어떻습니까? 한 달이란 기간 동안 개인들만 나가고, 음, 외국인들이 특히 많이 들어와 있고, 외국인들이 뭐 러시아 사람들이 들어와 있나? 이화전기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개인들만 나가고 외국인들이 들어오고 있고, 이아이디, 이아이디 같은 경우는 개인들도 들어와 있고 외국인들도 들어와 있고 기관들도 나가고 있고. 근데 여기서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이화전기는 버리십시오. 회사가 너무 안 좋아요. 예, 얘 때문에 머리 아프신 분들 되게 많았고, 이건 버리는 게 좋고, 그럼 이트론이냐 이아이디냐 이 두 개인데 얘가 제일 낫기는 합니다. 근데 대장은 얘예요. 이트론이 대장인데 제일 이렇게 다 따져봤을 땐 이아이디가 제일 나았어요. 뭐 재무나 이런 거 봤을 때. 근데 그랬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근데 이제 수급으로 봤을 때는 솔직히 지금 제일 좋아 보이는 건 이트론 쪽이긴 한데, 아무튼 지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보면 지금 다 죽어 있단 말이에요. 이게 제 일봉으로 봤을 때 죽어 있어요. 이트론, 이화, 이아이디 이거 두 개 이화전기 뺄게요. 이화전기 빼면 이트론, 이아이디 이렇게 봤을 때 죽어 있단 말이죠. 죽어 있는 자리는 솔직히 어떻습니까? 부담이 없는 자리라는 말이기도 해요. 부담 없는 자리이기도 하지만, 근데 뭐 난 무섭다 하면 솔직히 이런 자리 이쁘지, 이쁘지. 이런 자리. 어, 저항과 지지가 명확했던 자리 한 천삼백칠십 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런 자리가 기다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도 있고, 왜냐면 이게 계속 말씀드리지만 러시아에서 그냥 자기들이 그렇다고 계속 말하는 것 뿐이지 실제로 다른 국가에서 야 진짜 이거 좋네 싶은 뉴스 기사는 진짜 극히 드물어요. 음, 그러니까 국뽕이 너무 심하고 좀 조심은 해야 되지만, 그래서 이런 거 어쨌든 만약에 얘가 더블유에이치오 승인 이거 되게 지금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거 되게 질질 끌려왔거든요. 꽤 됐어요. 꽤 됐기 때문에 지금 기대감이 정말로, 기대감이 여기서 백이라 치면 여기가 영이고 진짜 기대감 바닥에 있을 거예요. 진심. 왜? 하, 이 새끼들 그냥 장난 고지가 치고 있네. 이해되죠? 야, 진짜 그런 기대감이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갑자기 더블유에이치오 승인 딱 뜨면은 분명히 그날은 얘네 그 이화전기 포함해서 셋이 같이 상한가 갈 거예요. 음. 근데 그게 언제일지도 모르거니와 그때까지 <laughs> 어디까지 떨어질지도 모르기 때문에 이거 물리면 좀 머리 아프거든. 근데 얘가 하나 좋은 거는 시총이 워낙에 작아. 아, 시총 잠깐 왜 이렇게 크냐? 원래 이거 백억 달이었는데 아무튼 시총도 좀 커지긴 했는데, 야, 좋은 게 뭐냐면 움직임이 진짜 강해요. 움직임이 되게 강하고 움직임이 진짜 약간 강하기 때문에 이게 좋고, 아마 십일월 이십구일 날 더블유에이치오 뭐 관련해서 무슨 뉴스가 나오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 아니면 이 오미크론 변이에 되게 강하다 뭐 이런 뉴스 때문에 이렇게 올라갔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보이죠? 같이 움직입니다. 얘는 같이 움직이고, 여기서 대장은 누구라고요? 예, 이트론이에요. 거래량만 봐도 알겠죠? 거래량만 봐도 뭐 물론 거의 또이또이 하겠지만. 자, 그 위탁생산 관련주라고 했을 때 사실 두 가지가 있었어요. 우리가 옛날에 할 때는 이수앱지스랑 바이넥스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는데, 바이넥스는 이번에 컨소시엄에서 빠졌다고 합니다. 얘는 이제 없어요. 바이넥스는 이제 의미가 없고, 그럼 이수앱지스만 옛날부터 있던 그 위탁생산 관련주였고, 그거 포함해서 이제 얘네들 휴메딕스, 프레스티, 얘가 요즘에 시세 주는 것 같더라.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 얘가 좀 시세 주는 것 같고, 십일월 이십구일 날 보면은 같이 연동돼 있는 걸 볼 수 있죠. 휴메딕스도 볼까요? 십일월 이십구일 날 같이 연동돼 있지만 얘는 상승률이 작았네요. 얘는 별로 말이 매력이 안 가고, 얘는 상승률이 컸어요. 십팔 퍼센트 괜찮고요. 휴온스 같은 경우는 어, 없다고 보면 되고 그냥 버리면 되고, 휴온스 글로벌 같은 경우는 엮여 있죠. 십사 퍼센트 좋습니다. 휴온스 버리고요. 음, 휴온스 버리고 휴메딕스 버리고, 프레스티지 이거 종근당 바이오는 엮여 있긴 하지만 그냥 무겁죠. 무, 아 무겁진 않네. 근데 버리고, 제테마. 제테마 같은 경우는 십일월 이십구일 날 마이너스 오 퍼센트에서 십팔 퍼센트면 나쁘지 않았고, 이수앱지는 당연히 엮여 있으니까 이렇게 크게 상승이 줬다는 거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정도 종목들을 보면서 한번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도 있다. 정말로 말씀드리지만 더블유에이치오가 되냐 안 되냐의 문제일 뿐, 만약에 내가 진짜 질질 끌었어. 그 만에 하나 진짜로 러시아가 하는 말이 다 거짓말이 아니었고 사실이었다고 치고 진짜로 좋고 하다면, 어? 오미크론에 좋고 하다면, 왜 일단 이거 승인 나면 우리나라에서 위탁 생산을 할 거란 말이에요. 위탁 생산해서 다른 국가들 뭐 얘가 지금 알기로 베트남하고도 여, 뭐 맺었다는 거 같은데 스푸트니크가 어쨌든 우리나라에서 많이 만들어줄 거예요. 보이죠? 보령바이오파마, 이수앱지스, 종근당바이오, 큐라티스, 제테마 등 컨소시엄을 구성해서 연간 오억 도즈를 생산할 예정이다. 이해되죠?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나라에 들어오고 안 들어오고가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가 이걸 위탁 생산해주는 거잖아요. 그 말은 우리나라에서 팔 필요가 없어요. 위탁 생산이 뭡니까? 자, 스푸트니크 제조사가 있어요. 얘네가 당연히 이거를 여러 개, 예를 들어 공장이 이만하면, 응? 이만큼 만들어낼 수 있다고 치자면, 그러면 공장이 이제 이만한 거가 있고 여러 군데, 세계 여러 곳에서 위탁 생산을 맡기면 당연히 생산되는 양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훨씬 더 많아지겠죠. 어, 그러면 당연히 공급할 수 있는 그런 여유도 많아지고. 음. 그러니까 지금 얘네는 떡 하나 더블유에이치오 바라보고 있는 거고, 이게 지금 우리나라로 들어온다? 아닙니다. 우리나라에 도입되진 않을 확률이 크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 이거 에프디에이 허가도 안 받았고 아무것도 안 받았잖아. 이런 건 어디로 갈 확률이 크나? 조금은 뭐랄까 후진국? 음, 어쨌든 그런 국가들한테 가서 좀 이제 뭐 싸게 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안이 있겠지만, 아무튼 그래서 이런 위탁 생산 관련해서 우리가 이 종목을 좀 바라볼 수 있다. 우리나라에 도입되는 건 아니에요. 도입되면 대박이죠. 도입되면 날아가겠죠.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도입될 것 같진 않고요. 그냥 이런 방향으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얘네도 한번 수급을 보도록 할까요? 수급을 보게 되었을 때 외국인들, 어, 프레스티지 바이오 같은 경우 외국인들이 한 달 동안 사놨고 사실 큰 그건 없네요. 휴온스 글로벌 같은 경우도 외국인들, 아, 제테마 같은 경우는 개인들, 그건 이건 일단 버리죠. 음, 버리는 거고, 이수앱지스 같은 경우도 뭐 기관들. 근데 이게 되게 거래량이 작단 소리일 거예요. 관심이, 시장 관심이 거의 없기 때문에 보다시피 이제 얘네랑 거래량 현저하게 차이가 나죠. 현저하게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야? 어, 얘네는 위탁 생산이 나와버리고 그냥 스푸트니크 그 자체, 그 자체에 엮여있는 녀석들이고요. 얘네는 이제 그거가 승인이 됐을 때 그 기대감, 음, 그 기대감. 당연히 분명히 더블유에이치오 승인이 나면은 네, 이거 일곱 종목은, 여섯 종목은 다 날라갈 겁니다. 물론 그 중에서 진짜 상한가 치는 놈이 나올 거고, 상한가는 이쪽에서 나올 거예요. 제 생각이지만 이쪽이 제일 움직임이 크고, 그, 그 중에서도 이놈이 상한가가 제일 먼저 나오지 않을까. 근데 가끔 얘가 나올 때도 있어요, 이아이디가. 근데 여튼 상한가는 이쪽에서 나올 거라 생각이 들고, 이쪽에서 상한가는 좀 약간 힘들 거라고 생각이 들고, 위, 뭐 시총도 좀 더 크죠. 근데 그걸 떠나서 이게 워낙에 움직임이 강했던 녀석들은 저쪽, 어, 스푸트니크 V 아예 엮여있던 그 이씨 삼형제. 근데 이제 한 놈은 뺐지만 이화전기까지. 이화전기도 상한가 갈 수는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종목이 있다는 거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었고, 항상 주꾸미는 오른 거 갖고 오기보다는 떨어져 있는 걸 갖고 오는 걸 좋아합니다. 왜? 부담도 적고요. 여기서 더 떨어지면 그냥 손절을 치면 되고요. 더 떨어져봤자 얼마나 떨어지겠냐라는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 물론, 물론 이러다가 잠깐 희망 얘기만 했지만 더블유에이치오 승인 불어, 어, 불어, X 뜨자마자 얘는 하한가 다 갈 거예요. 음, 그런 위험이 있다는 것도 알아두시고, 그래서 오히려 이런 걸 투자를 하고 싶다면 그냥 모르겠어요. 이제는 너무 가까워진 것 같고 진짜 더블유에이치오 승인이 되든 안 되든 이게 되게 가까운 것 같아서 이런 거를 꼭 투자를 하고 싶다고 하면 오히려 결과를 보고 보자마자 쏠 거거든요. 얘가 쏘하는 걸, 얘가 쏘는 걸 보자마자 투자에 들어가는 거죠. 이해돼요? 뉴스 먼저 빨리 확인해보고. 어차피 브이아이 걸리잖아요. 브이아이 걸렸을 때 여러분이 보는 거예요. 야, 이거 왜 브이아이가 있지? 물론 그 브이아이 풀리면서 바로 점상으로 들어갈 수도 있지만 아무튼 이런 식으로 조금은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걸 추천드리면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언제나 열심히 해서 언젠가는 주린이에서 축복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